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대체 이게 무슨 말이죠? 한글? 한글은 일본에 비하면 역사도 짧고 문화적 깊이도 깊지 않잖아. 여기 한국의 한글은 일본에 비하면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한국의 역사를 무시하는 미국 씨엔엔 뉴스 채널의 국제 특파원이 있습니다. 그러던 그는 한국으로 파견을 가게 돼 한국어와 문화에 대해 보도를 하게 되는데요. 한국의 문자를 무시하던 그녀가 한국에 가게 된 후 어떠한 놀라운 진실에 마주하게 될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씨엔엔 뉴스 채널에서 국제 특파원으로 일하고 있는 엑스턴이라고 해요. 제 임무는 전 세계를 다니며 중요한 이야기를 취재하는 것이었어요. 다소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제 역할에 딱 맞는 이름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그 이야기를 모두와 나누는 일을 자랑스럽게 여겼어요. 유럽의 분주한 도시부터 남미의 조용한 마을까지 많은 이야기를 다뤘지만 이번에 맡은 임무는 전혀 달랐어요. 저는 한국에 파견되어 한국어와 문화에 대해 보도하게 되었어요. 한국으로 떠나기 전 저는 한글에 대해 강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하는 일의 특성상 세계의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여러 문자를 보았는데 한글은 그 중에서도 가장 단순한 모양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저는 중국 문자나 일본 문자처럼 복잡하고 깊은 역사를 가진 언어들이 더 멋있고 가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아름다운 획과 오랜 역사가 저를 매료시켰어요. 제 마음속에서는 그것들이 고대인의 문화와 품격을 나타내는 진정한 증표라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한글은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직접 공부를 해본 것은 아니지만 한글은 모양 자체가 너무 단순해 보여서 도형의 느낌이었거든요. 게다가 문자의 역사 또한 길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에 더욱 관심이 없었어요. 별다른 정성과 역사가 담기지 않은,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복잡하고 전통 있는 문자 체계와는 다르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고백하자면 한국으로의 발령을 명받았을 때 걱정이 앞섰어요. 그러나 저는 특파원으로서 공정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저의 의무라고 생각하고 객관적으로 한국을 바라보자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모든 문화에는 나름의 아름다움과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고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창 밖을 바라보며 한국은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 보았어요. 옛것과 새것이 어우러지고 전통이 현대기술과 섞여 있으며 모든 골목 구석마다 변화와 역사의 이야기가 숨쉬는 나라를 상상했어요. 기대도 되었지만 동시에 의심도 함께 피어올랐어요. 언어와 문화에 대한 나름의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한글에 관한 제 견해는 이미 부정적으로 얼룩져 있었거든요. 한글의 단순한 체계가 그동안 제가 보아온 정교하고 복잡한 문자 체계만큼 사려 깊거나 중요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비행 중에 저는 메모와 연구 자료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어요. 언론학 수업에서 전문가들이 말하는 각 문자 체계는 그 사회의 필요에 의해 탄생했다고 강의했던 기억이 났어요. 그들은 한글이 많은 한국인들이 글을 읽거나 쓸 수 없었던 시절에 만들어졌으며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단순하게 고안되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제 이전 경험과 교훈 때문에 오직 복잡한 체계만이 진정한 아름다움을 지닐 수 있다는 생각이 제 마음을 어지럽혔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하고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어요. 설렘과 망설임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공항을 나서며 분주한 도로, 형형색색의 광고판들, 그리고 자신감 있게 즐거운 에너지로 움직이는 사람들을 둘러보았어요. 모든 것이 제가 사진에서 본 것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예상했던 것보다 더 화려하고 활기차 보였죠. 저는 서울의 북적거리는 거리로 발을 옮겼어요. 도시는 생기로 가득했어요. 자동차, 버스, 자전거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하나의 춤을 추듯이 다녔어요. 밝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인도를 따라 걸으며 휴대폰을 하거나 친구들과 즐겁게 대화하고 있었어요. 깨끗하고 정돈된 거리와 하늘을 찌를 듯한 현대적인 고층 건물들이 눈에 띄었어요. 그 활기차고 신나는 장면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 한켠에서는 여전히 한국은 단순한 문화와 언어를 가진 나라라는 의심이 남아 있었어요. 도심을 걸으며 단순한 문자 체계를 가진 나라의 문화는 역사가 깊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 되뇌었어요. 오랜 역사와 전통만이 가치 있다라는 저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약간 고집을 부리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에 적응하기 위해 호기심과 고집이 뒤섞인 마음으로 분주한 시장을 방문하여 현지인들과 대화하고 도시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었어요. 그 소리들은 한글 단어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대화의 일부였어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도 한국의 정취는 곳곳에 느껴졌어요. 로비에서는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왔고 직원들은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었어요. 저는 체크인을 한 후 근처를 산책하기로 했어요. 거리는 작은 카페와 레스토랑으로 가득 차 있었고 사람들이 밖에 앉아 식사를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한국어로 이어지는 부드러운 대화 소리가 공기를 채웠고 그 소리는 저에게 음악적이면서도 신비롭게 들렸어요. 그러면서 조금씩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간판에 적힌 문자, 거리에서 들려오는 인사, 사람들의 밝은 미소들이 제 초기 판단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다는 의문을 품게 했거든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여전히 제가 품어왔던 생각에 매달리고 있었어요. 사실 저는 복잡한 문자를 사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나라의 문화 역시 복잡하고 광범위하게 발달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기에 그 나라 사람들이 복잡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와 반대로 단순한 문자를 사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문명과 문화가 덜 발달하였기에 최대한 단순화하여 사용하는 것이라고 단정짓고 있었어요. 즉, 단순함은 열등함을 의미한다고 생각했어요. 이러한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줄다리기를 하는 동안 저는 특파원으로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부끄럽기도 했어요. 호텔로 돌아가면서 저는 설렘과 고집스러움이 뒤섞인 감정을 떨칠 수 없었어요. 서울의 아름다움과 에너지에 신이 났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과거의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특파원으로서의 제 사명, 즉 진실을 찾아 고국에 전하는 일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았어요. 한국을 직접 경험해보지도 않고 제가 개인적으로 품어온 첫 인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을 내렸거든요. 한국을 보다 더 깊게 들여다봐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오기 전 스스로 다짐했던 공정하고 열린 마음을 실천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한국의 진짜 이야기를 찾아보기로 했죠. 앞으로의 여정이 가져다 줄 깊은 가르침을 기대하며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서울 도시는 이미 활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한글의 아름다움을 직접 배우러 버스를 타고 세종시에 있는 한글문화도시센터에 가보기로 했어요. 호텔을 나서자 시원한 공기가 제 폐에 스며들었고 설렘과 약간의 긴장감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어요. 제 머릿속에는 아직 예전부터 품어온 한글이 단순하다는 편견이 남아 있었지만 한국의 전통 문자에 대해 직접 배우고 싶었어요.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한글문화도시센터에 도착했어요. 센터 건물은 웅장하고 멋진 외관을 자랑했고 곳곳에는 한글 서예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입구를 들어서자 잔잔한 음악과 함께 한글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소개하는 전시물들이 눈에 띄었어요. 전시물 하나하나에 한글에 대한 한국인의 자부심이 느껴졌고 그 분위기 속에서 저의 선입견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한글 강좌에 참여한 저는 가장 먼저 한글의 창제 원리에 대해 듣게 되었어요. 다정한 강사님은 한글이 언제 어떻게 탄생했는지와 그 속에 담긴 철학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창제자와 창제 연도가 이렇게 명확하게 밝혀져 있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강사님도 한글은 문자 개발의 전 과정이 기록으로 남아있는 유일한 글자라고 하셨어요. 게다가 제가 단순한 도형과 같다고 생각했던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과학적 원리와 예술적 감각이 녹아있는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강사님께서는 한글 한자 한자의 획과 소리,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를 전해주시며 마치 한 편의 시를 읽는 듯한 감동을 주셨어요. 또한 친절하게 기본 자음과 모음의 올바른 쓰는 법도 알려주셨고 그 의미와 유래에 대해 설명해 주실 때마다 제 마음속에 한글에 대한 이해와 감탄이 커져갔어요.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함께한 현지 학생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생각을 공유했어요. 한 분은 한글의 창제 비화에 대해 또 한 분은 현대사회에서 한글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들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대화는 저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예전 편견대로 한글을 단순한 문자라고만 여겼었는데 이제는 그 안에 숨은 깊은 역사와 문화 그리고 예술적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어요. 한글을 배우며 직접 체험한 경험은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작은 변화의 불씨를 지펴주었어요. 제가 한때 가졌던 단순한 문자라는 편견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대신 한글이 한국인의 정성과 철학 그리고 깊은 전통이 깃든 소중한 문화유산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단순하게만 보였던 이 문자는 결코 단순하지 않았으며 한자 한자 모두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것이었어요. 제가 무시해왔던 한글이라는 문자는 이 나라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었어요. 그날 센터를 떠나며 저는 제 마음속에 한글에 대한 감동과 함께 더욱 강한 호기심이 피어올랐어요.
편견에 얼룩져 있던 저 자신을 깨부수고 한글과 한국 문화의 진정한 가치를 공부하여 온전히 느끼고 싶어졌어요. 저와 같은 편견을 가진 이 세상의 많은 이들에게 말해주고 싶었거든요. 나와 당신은 틀렸다고. 센터를 다녀온 후 저는 한글에 대해 공부를 시작했어요. 한국어를 잘하기 위함이 아니라 한글과 한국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졌거든요. 그리고 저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과 집현전의 학자들이 한글 창제의 이유와 원리를 적은 훈민정음 해례본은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 지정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게다가 매년 문맹 퇴치에 기여한 인물이나 단체를 기리며 세종대왕 문해상을 수여하고 있었어요. 이미 한글은 전 세계적으로 과학적이고 위대한 문자라고 인정받고 있었던 것이죠. 한글에 대해 알아갈수록 저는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의 문화, 역사, 언어 모든 것이 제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의미가 있었어요. 며칠 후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 찾아왔어요. 유명한 교수님께서 한글에 대해 강의를 하신다는 소문을 듣고 강의를 듣기 위해 현지 대학교를 방문하기로 한 날이었어요. 아직 온전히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는 장담할 수 없는 제가 그곳에서 다른 새로운 무언가를 배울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저는 이른 아침에 대학교 캠퍼스에 도착했어요. 캠퍼스는 활기찬 학생들로 가득했고 건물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전통적인 한국의 멋이 어우러져 있었어요. 푸르고 넓은 캠퍼스 내를 걸으며 새로운 모험에 대한 설렘이 제 마음속에서 끓어올랐어요. 저는 노트와 펜을 준비해두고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곧 강의가 시작되었고 교수님께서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강의를 시작하셨어요. 교수님께서는 차분하고 친근한 목소리로 한글의 기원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한글은 육백여 년 전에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되었어요. 이는 모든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조차도 쉽게 읽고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강의를 이어가는 교수님의 목소리는 자신감이 넘치면서도 세종대왕에 대한 존경심이 묻어났어요. 특히 한 나라의 국가 지도자인 왕이 온 백성을 위해 자주 애민 실용의 정신으로 창제한 문자이자 그 어떠한 나라의 글자에서도 본따온 것이 아닌 고유의 글자라고 설명을 하실 땐 교수님의 표정이 감격스러워 보이셨어요. 저 역시 한글의 창제 정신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감동을 받았어요. 강의는 계속되었고 저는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며 점점 흥미를 느끼게 되었어요. 교수님께서는 칠판에 간단한 자음과 모음을 설명하기 위한 그림을 그리셨어요. 한글 자음은 글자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뜬 것이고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을 형상화한 기본 글자에 토대를 두고 있다고 하셨어요. 저는 마치 한글이 예술과 과학의 결합체 같이 느껴졌어요. 이러한 창제 원리도 모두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것이 실로 위대하고 존경스러웠어요.
교수님은 강의를 마치며 한글이 매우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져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독창적이고 우수한 문자라고 강조하셨어요. 강의를 들은 저 역시 교수님의 말씀에 공감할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담고 있는 중요한 상징으로 수백 년을 이어온 지혜와 배려, 문화적 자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강의가 끝난 후 저는 대학교에서 주최한 실습 워크숍에 참여하기로 했어요. 그곳에서 직접 한글을 써보는 기회를 가졌어요. 처음에는 간단하지만 독특한 한글 모양을 만들려고 할 때 손이 서툴러서 조금은 좌절감도 느꼈어요. 그런데 제 옆에 앉은 은지라는 다정한 학생이 붓을 올바르게 잡는 방법과 종이에 붓을 움직이는 올바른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어요. 연습을 거듭하면서 저는 점차 한글과 마음이 통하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어요. 제가 쓴 한자 한자는 옛날 우리 왕이 백성을 사랑했던 이야기와 배움과 화합을 중시한 문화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글을 쓸수록 예전에 단순한 문자라고만 생각했던 한글의 아름다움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다른 학생들이 한글을 배우며 자신들의 역사와 정체성을 이해하게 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들으면서 저도 한국에 온 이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그날 오후 교수님께서 초대해 주신 대학교 언어 연구실 투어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한글을 현대적으로 활용하는 컴퓨터와 기기들을 볼 수 있었어요. 교수님께서는 한글의 단순한 구조가 디지털 기술에 매우 효율적이라는 사실을 설명해 주셨어요. 예를 들어 컴퓨터 키보드의 경우 알파벳 등은 사용 빈도수에 따라 배열되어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단어를 완성할 때 한 손으로만 치는 불편이 발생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한글 음절은 자음과 모음 또는 자음과 모음에 다시 자음을 받쳐 적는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이에 맞게 자판도 왼편에 자음, 오른편에 모음이 배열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왼손과 오른손을 규칙적으로 이용해 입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같은 편리성은 휴대전화에서도 나타났어요. 중국의 한자나 서구의 알파벳은 자판이 열두 개인 휴대전화에서는 사용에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 한글은 열두 개의 자판만으로도 모든 문자 표현이 가능했어요. 즉 한글은 컴퓨터나 휴대폰의 자판 배열에 있어서 논리적 배치가 가능하고 그로 인해 인터넷상에서 빠른 의사소통이 가능한 것이죠. 교수님이 알려주신 조사 결과는 더욱 놀라웠어요. 조사에 의하면 한글의 컴퓨터 업무 능력은 한자나 일본 가타가나에 비해 일곱 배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었어요. 입력 방식에 있어서는 철자 하나를 입력하는데 필요한 타수에서 영어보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른 것으로 나타났죠.
이는 초고속 정보화 사회에서 한글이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자료였어요. 이 같은 이유로 세계에서도 한글이 명확한 소통 체계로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을 듣고 저는 한글의 강력한 힘을 다시 한번 느꼈어요. 연구실에서 나와 저는 캠퍼스 근처에 있는 전통 서예를 배울 수 있는 곳에 방문했어요. 그곳은 조용했고 붓이 종이에 닿는 부드러운 소리가 곳곳에 퍼져 있었어요. 경험 많은 서예가께서 한글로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우아한 붓놀림 하나하나에서 평범한 글자들이 마치 종이 위에서 춤을 추듯 예술 작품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며 한글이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과 예술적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언어임을 깨달았어요. 한글은 수세기에 걸쳐 성장하고 발전해온 한국인의 정신을 담은 언어였어요. 하루가 끝나갈 무렵 저는 오늘 경험한 모든 것들로 머릿속이 가득 찬 것을 느꼈어요. 강의 실습, 현대기술, 그리고 전통 서예의 경험들이 모두 어우러져 한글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풍부하고 복잡한 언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한글은 단순한 기호의 집합이 아니라 역사와 예술, 과학, 그리고 열정이 어우러진 언어였어요. 저는 한때 무시했던 한글이 이제는 새로운 시각으로 보이기 시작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면서 오늘의 경험들을 곱씹어 보았어요. 처음에 의구심은 제가 한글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 것임을 깨달았어요. 이제는 한글에 대한 존경심이 마음속 깊숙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 마치 제가 숨겨진 보물을 발견한 듯한 느낌이었어요. 옛 편견은 서서히 사라지고 대신 호기심과 감탄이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그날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한글의 단순해 보이는 겉모습 뒤에 숨은 깊고 복잡한 역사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것이 모두가 배울 수 있도록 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한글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 참 감사했고 앞으로 한국 문화와 숨겨진 보석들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여정에 대해 설레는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다음날 아침 한국의 궁궐 경복궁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궁궐문을 지나며 고즈넉한 돌담과 조용한 정원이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부드러운 바람에 실려오는 역사의 속삭임이 들릴 듯 했어요. 그곳은 차분하고 아름다운 곳이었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제 마음도 차분해져 모든 소리에 귀 기울이게 되었어요. 궁궐 안에서는 소규모 방문객 그룹과 함께 안내를 받으며 투어를 했어요. 다정한 분위기에 연세 지긋하신 안내원 아저씨께서 궁궐의 역사와 각 방의 의미에 대해 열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옛 한국의 왕과 왕비들이 이곳에서 살며 지혜와 온기로 나라를 다스렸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전 단순하고 피상적이라는 제 생각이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도라나 정원의 나무 하나하나에도 저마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한국의 풍부한 역사가 제 앞에 펼쳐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왜 이런 독특한 양식으로 궁궐이 지어졌는지, 벽에 새겨진 각 상징들이 무슨 의미인지 설명을 들으며 역사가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날 오후 조용한 강가의 벤치에 앉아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을 곱씹어 보았어요. 분주한 시장, 맛있는 음식, 한글 강의와 아름다운 서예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패턴처럼 연결되어 있었어요. 역사를 사랑하고 예술과 사람들을 아끼는 깊은 마음이 느껴졌고 제가 한국을 단순하다고 여겼던 것은 오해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어요. 제가 익숙한 오랜 역사와 비교하면서 단순하다고 판단했던 것이었어요. 이제는 한국도 긴 역사와 자부심이 넘치는 나라임을 알게 되었어요. 저녁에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제 발걸음은 가볍고 마음은 한층 맑아졌어요. 저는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한국과 그 문화 그리고 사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제 의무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단순함이라는 것이 오히려 강인함의 한 형태가 될 수 있고 언어가 반드시 복잡해야만 가치 있는 것이 아님을 배웠어요. 오히려 한글은 명료하고 접근하기 쉬우며 진심이 담겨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이제 앞으로 제가 해야 할 일이 명확해진 것 같았어요. 한국의 모든 것을 편견 없이 그리고 상세하게 전달해야 할 의무를 가진 특파원으로서 제가 이곳에서 경험한 모든 것을 세상에 전할 계획이에요. 한 나라의 국가 지도자인 왕이 온 백성을 위해 창제한 문자가 육백 년이 지난 지금 그 어떤 나라의 문자보다 위대했다는 사실을요. 저는 다가올 새로운 여정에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어요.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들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영상 댓글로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